자, 사십 스택. 오! 야, 대박! 나 오늘 왜 이래? 우와! 씨. 자, 삼십오 스택. 삼십오 스택. 오! 씨! <laughs> 자, 이십 스택. 야! <laughs> 와! <laughs> 그래, 이거지. 아, 이거지. 야, 오늘 운 미쳤나보다, 진짜. 자, 무기 방금 픽돌로 사풍원서 나왔습니다. 호마 꼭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되면 아시죠? 오케이, 팔천삼백사십일 개? 이거로 뽑을 수 있음? <laughs> 뽑을 수 있을까요? 혹시 스택이 쌓여있나요? 가능하게 만들어야 된다고? 아, 내가, 내가 만들어야 되는 거야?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임? 알았어, 알았어. 일단 한번 뽑아볼게요.
아, 안 돼!
뭐 혹시 몰라, 운 좋으면 또 나올 수도 있겠지. 운이 좋다면은. 중운. <laughs> 으, 용포. <laughs> 아, 아, 바바라 달려. <laughs> 더 지르실 것 같은데, 저분. <laughs> 짱꾸님 더 지르실 것 같은데.
A few moments later.
짱꾸님 계속 가볼게요, 그럼. 음. 계속 가볼게요. <laughs> 이게 마음가짐이지. <laughs> 우와! <laughs> 어, 어떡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사트럭제. 저 사트럭 했어요. <laughs> 누구는 늑말만 나오고 누구는 호마만 나오네.
Thank you, sir.
이런 젠장. 남은 거 다 붙자고요? 그래요. 제이의 사쿠 좋아요. 오케이, 음유시. 아, 아, 불의 신 무엇. 아, 피스로 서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아유, 미, 이거는 미안합니다. 네, 어떻게 할 수가 없었다, 이거는. 자, 짱꾸님 또 충전했다고 하시네요. 어? 다이루크 죽어있네. <laughs> 다이루크 죽어있대, 씨. 바로 갑시다. 노빠꾸로 가자, 그냥. 어, 자, 피스를. <laughs> 아니, 여기서 빗물배기가 나온다고? 오케이! 오케이! 어?
무슨
세상에나. 야, 이건, 이건 좀. 야, 이건 좀. 아니, 너무 뜬금없는데, 진짜? 아니, 진짜 너무 뜬금없잖아.
어이가 없네.
얼른 나머지 쓰라고요? 알았어요. 용포, 용포. 중운 용포. 저분 약간 흑화하신 것 같은데, 짱꾸님. <laughs> 짱꾸님 흑화하신 것 같은데. <laughs> 하하하.
와, 어떻게 이렇게까지 진짜 호마 하나 뽑기가 이렇게 힘들구나 진짜. 진짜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진짜 저주받은 것 같은데. 여기서 어떻게 화박연이 나오냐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나 진짜 나 진짜 찐으로 당황했어 진짜. 아니 화박연 나와 진짜 당황했어. 처음엔 창 모양이어가지고 오, 나왔나 보다 했는데 생각 잘 보니까 아니야 모양이. 무슨 일이지? 뭐지? 순간적으로 약간 한 일 점 오 초 정도 뇌정지 왔었어. 씨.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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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